무슨 그 아이고
우리 흘러갔
어, 강희야 손 하지 말고 언니 주세요 그래. 언니 주세요. 언
흘러갔잖아.
언니 언니 주네. 언니 주네.
옳지 옳지. 아니 받아 먹잖아 계속 아까서부터 받아 먹더라고.
아니야 손 손 아니고 언니 주세요.
이야 이 너무 빨라 이놈들 이거.
해.
완전
됐어 이제 그만. 제이 제이도 이제 제이도 이제 그만 먹어 이제.
예, 또 또 먹어 또 먹어.
꺼.
또. 아 맛있다.
아이고 그래.
강희야 언니 최고 뽀뽀해줘 언니 뽀뽀.
아, 빠빠 안 되네.
아이고 그 지들도 좋댄다.
그러면 얼른 먹어.
아유 참나.
깡 빠빠 해주세요 빠빠. 뭐 하는데? <laughs> 자 빠빠 해주세요 아빠 빠빠.
빠빠이.